리틀엔젤 한국어. 이게 뭐지? 냄새가 풀풀 난다. 코를 막아라. 너무 냄새나. 에, 어디서 나는 냄새지? 아빠 발에서 나는 것 같아. 에, 이게 뭐지? 냄새가 풀풀 난다. 코를 막아라. 너무 냄새나. 에, 이게 뭐지? 너무너무 맛없어. 얼른 삼키자. 너무 맛없어. 같이 먹으면 무슨 맛일까? 나는 안 먹어. 맛없을 거야. 에, 이게 뭐지? 너무너무 맛없어. 얼른 삼키자. 너무 맛없어. 에, 이게 뭐지? 코가 간질간질해. 윽, 코딱지다. 너무 더러워. 코딱지로 장난치지 마. 코를 만졌으면 얼른 손 씻자. 에, 이게 뭐지? 코가 간질간질해. 윽, 코딱지다. 너무 더러워. 저것 봐. 에, 이게 뭐지? 너무 미끌미끌해. 손에 붙어서 안 떨어지네. 뭐야? 징그러워. 너도 달팽이 만져볼래? 너무 징그러. 만지기 싫어. 에, 이게 뭐지? 너무 미끌미끌해. 손에 붙어서 안 떨어지네. 에, 이게 뭐지? 강아지가 똥 싸네. 너무 지독해. 얼른 치우자. 똥은 냄새가 너무 지독해. 얼른 치워서 버리고 가자. 에, 이게 뭐지? 강아지가 똥 싸네. 너무 지독해. 얼른 치우자.
피클이랑 쿠키 같이 먹자. 싫어.
베이비존, 아빠가 선물을 준비했어. 장난감 기차놀이 세트야.
우와!
무지개 빛깔 기차 색깔 찾기 놀이하자. 기차 색과 똑같은 물건을 찾아보자. 다 만들었다. 기차를 출발해볼까? 우리 색깔 공부하자. 빨간색을 찾아라. 어디 숨어 있으려나. 뭐가 뭐가 있을까? 빨간색 물건. <laughs> 잘한다 우리 아가. 빨간색 물건을 찾으면 돼.
어? 내 빨간색 공이 어디 갔지?
잘했어 베이비존. 빨간색 공을 찾았네. 빨간색을 찾았네. 책형의 빨간 공, 자동차 인형 옷도 빨간색이지. 자, 이번엔 초록색을 찾아볼까?
베이비존, 무슨 일이야? 어?
잘했어. 그게 초록색이야. 초록색 숟가락을 기차 위에 올려보자. 색연필과 화분도 초록색이네. 이번엔 뭘까? 노란색이네. 그래, 맞아. 노란색도 기차에 태우자. 노란색을 찾았네. 노란색 빙고 밥그릇, 책, 베개, 장난감 다 같은 노란색. 보라색도 찾아볼까? 아! 잘했어. 그걸 가져왔구나. 보라색 기차 출발! 보라색 기차 칸에 보라색 신발이 탔네. 구슬과 인형 모두 보라색이란다.
잠깐만. 저거 내 빨간 공 아니야?
엄마의 초록색 숟가락도 있네. 내 보라색 신발도 있잖아.
파란색을 찾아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여기 베이비존 모자 파란색이죠. 무지개 빛깔 기차 색깔 찾기 놀이해요. 기차 색과 똑같은 물건을 찾아봐요.
자, 안녕 베이비존. 오늘은 공룡의 날을 보낼 거야. 재미있겠지? 우와, 공룡의 날이래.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아, 베이비존. 얘들아, 오늘은 신나는 공룡의 날. 함께 공룡을 찾아볼까? 얘들아, 이리 모여. 우리 모두 같이 공룡이 되어서 놀아보자. 다 같이 공룡이 돼보자. 먼저 공룡을 찾아볼까? 얘들아, 이리 모여. 친구들과 놀자. 오늘은 즐거운 공룡의 날. 우리 이제 공룡 찾기 놀이하자. 누가 먼저 공룡 인형을 찾을까? 선생님이 구석구석 공룡 인형을 숨겨놨어.
여기요.
잘했어. 미아가 스테고사우루스를 찾았어요. 그럼 같이 배워보자. 스테고사우루스 꼬리엔 뾰족한 가시가 달려있어. 고개를 숙이고 땅을 기어다녀 멋있는 스테고사우루스. 이제 공룡 인형이 2개 남았어. 트리케라톱스하고 티라노사우루스야. 어디 숨어있나 잘 찾아봐.
찾았다.
우와, 찰리가 탁자 아래에서 트리케라톱스를 찾았어. 트리케라톱스 머리엔 뿔이 3개가 달려있어. 배가 고파지면 풀을 뜯어먹지. 멋있는 트리케라톱스. 티라노사우루스를 찾아보자. 꼼꼼히 잘 찾아보는 거야. 찾은 사람이 티라노사우루스가 될 수 있어. 베이비존이 티라노사우루스를 찾았어요. 티라노사우루스가 되고 싶었구나. 티라노사우루스 이빨은 날카롭고 끝이 뾰족해. 팔이 아주 짧고 턱은 커다랗지. 무서운 티라노사우루스. 이제 우리 모두 공룡이 돼볼까? 베이비존은 무시무시한 티라노사우루스야.
다 같이 공룡 모자를 쓰고 공룡처럼 발을 쿵쾅 대자. 오늘은 즐겁고 신나는 공룡의 날, 공룡처럼 으르렁거려 볼까? 우리는 즐거운 아기 공룡, 우리는 즐거운 아기 공룡. 공룡은 커다랗고 종류가 다양하지. 공룡처럼 으르렁거려 보자.
좋았어. 어때?
버스의 바퀴가 굴러가요. 대굴대굴 대굴대굴. 버스의 바퀴가 온 동네를 돌아다니죠. 버스의 와이퍼가 싹싹싹 닦아요. 싹싹싹. 버스의 와이퍼가 싹싹싹 닦아줘요. 버스의 문을 활짝 열어봐요. 덜컥 닫고 다시 열죠. 버스의 문을 활짝 열고 다시 닫지요. 버스가 언덕을 넘어가요. 오르락 내리락. 버스가 온 동네의 언덕을 넘어가요.
버스의 경적을 울려봐요. 빵빵빵 빵빵빵. 버스의 경적이 빵빵 대며 달려가요.
버스의 엔진이 소리내요. 부릉부릉부릉 부르릉. 버스의 엔진이 부릉부릉 소리내요. 버스의 바퀴가 굴러가요. 대굴대굴 대굴대굴. 버스의 바퀴가 온 동네를 돌아다니죠.
베이비존.